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제가 혼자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들하고 어, 저도 지금 혼자고 여러분들 지금 혼자 계시겠죠, 집에서. 코로나가 어, 좀 종식되나 했더니 점점 점점 날씨가 추워지면서 더 확산이 되고 있어요. 우리 아, 좀 전에까지 문, 이천시청에서 문자가 온 거 보니까 백이십오 번까지 있더라고요. 아우, 너무 정말 이제 지쳐, 지치기도 하고, 아, 이렇게 무기력해지기도 하고 지금 그런 상황이죠. 여러분들도 다 모두 그러셨으리라 믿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이럴 때일수록 더 힘내고 이제 또 백신이 나온다고 하니까 좋은 희망이 있잖아요. 네, 저희한테 또 희망을 갖고 저희가 이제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한 잠시나마 민요를 부르면서 있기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음, 여태껏 우리가 여러 가지 배웠어요. 여러분들이 연습 많이 하셨죠? 그래서 제가 한번 그냥 쭉 불러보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 청춘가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청춘가부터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청춘가, 태평가 이렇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제가 음, 앞에 사람, 우리 저기 학생들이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천천히 그냥 제가 가게 이렇게 부를 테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같이 따라 부르시기 바랍니다. 자. 이팔 청춘에 소년 몸 되어서 운명의 학문을 작가를 봅시다. 청춘 홍안을 비자랑 말어라. 덧없는 세월에 백발이 되누나. 요지를 순지건군이요 태평성대가 아 여기로구나. 봉두탄 소요산 약수대 꼭대기 홀로 선 소나무 달같이 외롭다. 겨울에 바둑돌 부딪혀 이고 이고 이내 몸 시달려 백발이 되누나. 세상 만사를 생각을 하면 여창해지 일속이로구나. 무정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장안의 호걸이 다 늙어가누나. 세월이 가기는 흐르는 물 같고 사람이 늙기는 바람결 같구나. 정금을 주어도 세월은 못 사네. 못 사는 세월을 허송을 말어라. 살아생전에 선심물하여서 사후 영전에 극락을 갑시다. 자, 어떠세요? 여러분들 좀 마음이 좀 즐거워지셨나요? 굿거리 장단의 청춘가, 아주 우리 모든, 에, 모든 국민이 좋아하는 우리의 민요죠. 그래서 여기에 제가 우리 회원님들께 어, 우리 이제 기분 좋은 날에는 뭘 하죠? 맥주를 한 잔 먹고 막걸리 한 잔 먹잖아요. 예, 그럴 때 이렇게 자, 민요를 하니까 어디 한번 어? 좀 소리 좀 한번 해봐 이렇게 사람들이 청하잖아요. 그럴 때 뭐를 부르라고 그랬나요? 제가 가르쳐드린 게 있거든요. 자, 그러면 잊어버리셨나? 한번 지금 제가 한번 부르면 기억이 나실 거예요. 자, 도세 아니요. 아 이거는 이거는 이제 노랫가락이고, 우리가 살면은 몇백 년 사느냐 살아생전에 선심을 합시다. 자, 건주가 술은 술술이 잘 도나 넘어가고 찬물에 냉수는 입안에 뱅뱅 돈다. 어제도 오셨더니 오늘도 오셨구려. 내일도 오셨으면 얼씨구 얼마나 좋을까. 네, 여러분 기억나시죠? 네, 우리가 음, 항상 마지막에 즐겁게 한 소절 더 덧붙여서 부르는 노래죠. 제가 앞에 우리 회원들이 없으니까 조금 머쓱하긴 해요. <laughs> 하지만 가족이 있어요. 바로 제 옆에 우리 곰돌이, 곰돌이. <laughs> 네, 곰돌이를 옆에다가 제가 너무 외로울까봐 앉혔어요. 너무 잘생기지 않았나요? 근데요, 맨날 이렇게 웃고 항상 웃어요. 슬프나 즐거우나 웃고 항상 바라보는 눈이 너무 순해요. 네, 그래서 음, 제가 또 이렇게 의지하고 추울 때는 의지하고 어, 자고 싶을 때는 또 여기 기대서 잠자고 한답니다. 자, 여러분, 자, 청춘가는 이렇게 불렀으니까 이제 태평가로 우리가 이제 또 마음을, 자, 마음을 달래고 또 기분 전환을 하겠습니다. 역시 태평가도 굿거리죠. 굿거리는 얼씨구 좋다, 절씨구 좋다, 얼씨구 절씨구 지 화자 좋다 하고서 이렇게 굉장히 흥이 어깨춤이 절로 나는. 근데 요거 이제 태평가는 조금 너무 높게 부르면 힘이 드니까 조금 낮은 음정으로 부르겠습니다. 자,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니나노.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몰라 니는 이리저리 벌벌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청사초롱에 불 밝혀라. 잊었던 낭군이 다시 온다. 공수래 공수거하니 아니나 노지는 못하리라. 니나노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몰라 니는 이리저리 벌벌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춘하추동사 시절에 소년 행락이 몇 번인가 술 취하여 흥이 나니 태평가나 불러보자. 니나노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몰라 니는 이리저리 벌벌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창장추야 긴긴 밤에 실소래 소리도 처량하다. 힘을 그려 쳤는 벽에 어느 누가 알아주리. 니나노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몰라 니는 이리저리 벌벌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강경창파 푸른 물에 쌍도 딴 배야 계속 거라. 싣고 간 님은 어디 두고 남아매로 오락가락 니나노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몰라 이는 이리저리 펄펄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꽃을 찾는 벌나비는 향기를 쫓아 날아들고 황금 같은 갯꼬리는 꽃들 사이로 왕래한다. 니나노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몰라 이는 이리저리 펄펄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개나리 진다라 만발에도 애랑 국죽만 못하리라. 사군자 절개를 골라주니 이보다 큰 소름 또 있으리. 니나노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몰라 비는 이리저리 펄펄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학도 뜨고 봉도 떴다. 강성두름이 높이 떠서 눈아래를 훨씬 펴고 우주루줄 춤을 춘다. 니나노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몰라 이는 이리저리 펄펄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여러분, 좀 어떻게 마음의 위로가 되셨나요? 이렇게 직접 만나 뵙고서 서로 예, 얼굴을 보고 이게 마음이 공감을 얻어서 이렇게 서로 부르고 해 더 흥겹고 재밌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보니까 네, 저는 그냥 벽을 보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우리 회원님들이 지금 우리 원에 쫙 계신 모습으로 지금 형상을 그리면서 노래를 했습니다. 자, 우리 이제 이 시간도 어, 마칠 시간이 됐어요. 다음 시간에 제가 좀 더 준비를 잘 해가지고 여러분들을 즐겁게 해드리기를 약속하면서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